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Poetry in the Park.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안내문 내용이죠. 이거 실용문이에요. 여러분들 실용문. 일상생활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실용문이거든요. 이것은 이 부분은 사실 수능적 관점에서는 점수를 주는 겁니다. 내신에서는 여러분들 여기서 문법이라든지 어휘 문제 출제할 수 있거든요. 그때 그런 관점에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오케이. 자, Poetry in the Park. 자, 공원에서 네, 시를 쓴다라는 얘기인데요. 가볼게요. Saturday, October thirteen인데, 자, 원래 이게 문제 풀 때는 선택지를 먼저 읽어 나가면서 확인하시면 돼요. 매년 개최되며 올해가 여섯 번째이다라고 했죠. 내용 일치하지 않는 겁니다. 매년 개최된다고 했어요. 올해가 여섯 번째다. 체크해볼까요? 어디 있습니까? 오케이. This annual festival 나오네요. Annual, 자, 일 년에 한 번씩 연례의, 그치? 행사가 이루어지네요. 근데 now 이제 it is sixth year 맞네요. It's 맞죠? 네. 여섯 번째 해라고 그랬으니까 여섯 번째 개최하고 있네요. 자, 이번이 여섯 번째인데요. Is held 이 자, 페스티벌이 is held 거행된다는 거죠. 네, 뭔가가 자, 어떤 행사가 이루어지고 개최하는 걸 hold라고 그러죠. 물론 기본형이 hold가 되겠습니다. 자, hold인데 자, 어떻게 hold잖아요. 수동태니까 is held 되는 거죠. 개최되는 겁니다. With the support, 누구의 지원이냐면 Riverside Public Library, 그렇죠? Riverside라는 국립도서관, 어? 국립도서관의 후원으로 어, 개최가 된다는 거죠. 네, 자, Poetry Workshop인데 자, 다음 선택지 보겠습니다. 저명한 시인들과 만나서 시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저명한 시인들이 오나 봐요. 여기 나오네요, 여러분들. Meet and talk with renowned. Renowned가 이제 저명한 뜻이죠. 그래서 famous라는 뜻이에요. Famous. Famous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이 단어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이런 문제는 문법과 어휘 문제를 집중적으로 출제하기 때문에 잘 챙겨두십시오. Renowned 하면 famous라는 뜻이죠. 저명한 시인들과, 그렇죠? 또 그 저명한 시인들의 시에 대해서 만나서 얘기를 나누는 것이 있고, 그래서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는 제인 캔이라는 시인을 만날 것이고, 이때는 마이클 웰. Learn how to express your feelings poetically. 여러분의 감정을 시적으로 표현하는 법도 배워보라는 얘기죠. 자, 선택지 한번 볼까요? 감정을 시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 맞죠? 삼 번도 이상 없습니다. Alright, 그 다음에 일 인당 한 편의 시만 콘테스트에 제출할 수 있다. 일 인당 한 편의 시만 제출할 수 있다고 했는데 어디 있을까요? 여기 나오네요. Only one poem per participant. 아니죠? 자, per participant. 이 per라고 하는 것은 뭐뭐당, 일 인당이라는 뜻이죠. 네. 자, 참가하는 인원당. 자, 오직 only one poem. 한 편씩만 제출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죠? 맞죠? 네.
그 다음에 자, 여기 볼까요? Due by 나오는데 due가 이제 마감 날짜를 말하죠. 그죠? 예, 마감 날짜, 마감 기일이죠. 마감 기일. 자, 이건데 언제까요? By. 언제 언제까지라는 뜻이죠. 이 by라는 것은 언제 언제까지. 그러니까 오후 세 시까지 마감 날짜라는 얘기죠. 이때까지 이제 제출하라는 얘기인데 세 시 넘으면 안 돼요. 딱 이 by라고 하는 것은요, 딱 세 시까지예요. 그렇죠? 여기 세 시라고 한다면 세 시를 절대 넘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 수능장 가면은 여러분들 어때요? 시간 종료 딱 되면은 그 다음에 어, 뭐야? 딱 모든 어, 연필 손 놓고 말이죠. 그죠? 다른 행동하면 안 돼요. 그지? 그게 by라는 말, by. 응? By. by는 까지라는 뜻이죠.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until 쓰면요, 여러분들 이 until을 쓰게 되면 계속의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Until three 하면은 어, 세 시까지 조금 넘어도 돼요. 그렇죠? 조금 넘는다는 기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렇게 느낌 있죠? 요거는 until이 되는 건데 by는 딱 여기까지 되어야 돼요. 알죠? 세 시 넘으면 절대 제출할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잘 챙겨두시고 The winners will be announced at uh, five o'clock p m on the day on site. 승자, 그죠? 우승자는 발표될 것이다. Be announced 되는 거죠. 발표될 수동태 알아두시고요. 언제? 오후 다섯 시네요. 피엠이니까요. 언제 발표됩니까? On site. 이 on site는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당일. 당일이죠? 당일 현장입니다. 당일 현장으로 on the day on site. 이런 것도 놓치시면 안 돼요. 자, for questions about the festival. 이 축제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please visit our website에 와주십시오 라는 얘기죠. 웹사이트 주소 앞에 s를 사용하는 것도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알아두십시오. 자, 정답 가볼까요? 오케이, 일 인당 한 편씩 맞죠? 행사 다음 날이 아니고 행사 당일이죠? 행사 당일. 오케이, 행사 당일 날 콘테스트의 수상자를 발표한다고 그랬죠. 그죠? 네, 그래서 오 번이 탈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용문 문제는 여러분들 어, 선택지와 본문 내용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해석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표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나올 때마다 머릿속에 인풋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신 관점에서는 어떻게 하면 돼? 오케이, 어법과 어휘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see you next time. 네, 자, bye.